덤벼! 오정이가 상대해줄 테니까! 캬, 오정이는 이미 멈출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! 자, 다들 봤지? 오정이는 정말 대단하다고! 어때? 심쿵해서 죽을 것 같지? 오, 저 지팡이 왠지 나랑 말이 좀 통할 것 같은데? 어서 도망쳐! 이런 캐릭터는 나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고! 아이, 말싸움에 자신 있나 보네. 어이, 거기 흰둥이 형씨, 우리 오정이한테 반한 거야? 그럼 먼저 나부터 넘어가야 할 거다. 쉬는 시간이야. 돌아가서 간식 좀 먹자.
너 뭘 원하는 거야?
깜찍한 메이드 등장! 아레나를 더럽히는 먼지들아, 쓸려나갈 준비나 하라고!
싫어!
전부 쓰러뜨려주마! 이야, 형씨 맷집 대단한데? 자꾸 쳐다봐도 소용없어. 오정이는 절대 양보 못해. 너 같은 녀석도 선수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는걸?
좋은 아침.
나더러 무섭더라. 좋아, 가자! 오정이가 인정했으니 어쩔 수 없이 널 오정의 친구로 받아들이지.
친구? 개굴개구리가 멋대로 하는 말이야. 어서 와.
오정이의 사랑을 받다니 운이 좋은걸?
난 오정이야.
어이, 어이! 이런 시간에 오정이는 왜 찾는 거야? 대청소 시간이다! 나 서로 때리고 싸우는 것보단 오정이랑 노는 게 더 좋지. 오정이를 괴롭히기만 해봐라.
그게, 저기, 생일 축하해. 저기, 앞으로 잘 부탁해.
쩔었지? 보너스 있냐? 우리 오정이 커엽지. 볼 꼬집하고 싶고 그렇지. 오정에게 푹 빠진 거지? 아레나의 먼지들을 싹 쓸어버리는 게 내 특기지.
너 뭘 원하는 거야?
이런 시간까지 오정이랑 놀려고?
좋은 저녁이야.
흥, 내가 특별히 가르쳐 주겠는데 오정이는 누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걸 좋아해. 제일 좋아하는 거? 역시 오정이지.
안 될 거야 없잖아.
아이, 일찍 일어났네. 오정이의 치맛바람에 다들 속수무책이구만.
내가 도움이 되었다니 정말 기뻐.
에? 또 오정이 보러 왔어? 난 평범한 개구리가 아니야. 난 말이지. 제법인데, 자식. 오정이를 괴롭히지 말라고. 싫어하는 거? 오정이랑 떨어져 있는 게 제일 싫어.